네. 지금 이 뽕나무가 무지 많네요. 예. 여기 산에 뽕나무가 무지 많아요. 지금 우슬, 우슬 캐러 왔는데 여기가 뽕나무 군락지인데 제가 지금 우슬 따다 말고 이 뽕상황, 뽕상황 이게 무지 많네요, 여기. 예. 야, 예. 아, 다, 다 말라, 다 말랐네, 다 말랐어. 예. 예. 야, 뽕상황이 엄청 붙었어요, 지금. 이 지금 따다 말고 이게 다 뽕상황. 야, 엄, 지, 좀 이따 가갖고 손질, 손질 좀 해야 되겠네. 야, 무지 많네요. 무지 많아요. 다 여기가 뽕나무, 뽕나무 밭이에요. 뽕나무 밭. 뽕나무 밭인데 아직도 지금 이제 저기 봐, 이, 이, 이거 뽕상황이 아직도 많아요. 근데 야, 엄청 A급이네, A급. 좋아요, 이거. 이거는 집, 집에 가갖고 손질해.